안녕하세요. 대연불보정사 수연스님입니다. 법화경노래 음성공양 시간입니다. 페이지 천사백삼십팔 쪽 주루품 되겠습니다. 십구. 세존께서 분부하신 바와 같이 반드시 갖춰 받들고 시행하겠사오니 부처님이 저희들을 믿으시옵고 저희들을 깨우쳐서 행복해 하라. 생명들을 존중하고 보호하여서 극락정토 이루도록 실천하리라. 저희들이 힘을 합해 지혜 모아서 부처님 뜻 어긋남이 전혀 없도록 겸손하고 진실하게 봉사하는 일 아낌없이 조건 없이 하겠습니다. 부처님이 저희들을 믿으시옵고 사람들을 깨우쳐서 행복해 하라. 생명들을 존중하고 보호하여서 극락정토 이루도록 실천하리라. 저희들이 힘을 합해 지혜 모아서 부처님 뜻 어긋남이 전혀 없도록 겸손하고 진실하게 봉사하는 일 아낌없이 조건 없이 하겠습니다.
토니 바라옵건대 세존이시여 염려하지 마옵소서. 여기 모인 보살들은 부처님 시자 부처님 뜻 받들어서 인품 갖추어 대자대비로 중생들을 돌볼 것이니 근심 걱정 놓으시고 염려 마소서. 험한 세상 오더라도 전법하면서 악한 사람 찾아가서 교화하리라. 박해 속에 죽는 일이 생기더라도 기쁨으로 중생들을 인도하리라. 여기 모인 보살들은 부처님 시자 부처님 뜻 받들면서 인품 갖추어 대자비로 중생들을 돌볼 것이니 근심 걱정 놓으시고 염려 마소서. 험한 세상 오더라도 전법하면서 악한 사람 찾아가서 교화하리라. 박해 속에 죽는 일이 생기더라도 기쁨으로 중생들을 인도하리라. 이십일. 여러 보살마살이 이와 같이 세 번이나 함께 소리를 내어 말하였다. 부처님의 교화받고 발심하여서 선정 삼매 수행하며 남을 도우는 대승보살 모두 다들 세 번씩이나 청정원력 맹세하고 다짐을 하네. 혼탁하고 어지러운 말법 세상에 저희들이 노력하고 신명 다하여 법화경의 가르침을 세상에 펴서 모든 사람 구원하여 행복 주리라. 부처님의 교화받고 발심하여서 선정삼매 수행하며 남을 도우는 대승보살 모두 다들 세 번씩이나 청정원력 맹세하고 다짐을 하네. 혼탁하고 어지러운 말법 세상에 저희들이 노력하고 신명 다하여 법화경의 가르침을 세상에 펴서 모든 사람 구원하여 행복 주리라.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법화경 노래 음성 공양 같이 합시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발원 축원드립니다.